이게 위에서 그 1호차를 재는 거랑 이렇게 옆에서 재는 거랑 아래에서 재는 거랑 그리고 이 방향에서 재는 거랑 이렇게 재는 거랑 다 1호차가 달라요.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뭐 몇 초 막 이런 게 나오는 건데, 그 코스코라고 스위스에서 이제 스위스 시계만을 대상으로 이거를 다 측정하는 게 있어요. 뭐 코스코 chronometer라고 뭐 그 데이토나 같은 경우에 그게 이제 다 인증을 하고 나온다고. 그러니까 롤렉스에서 인증하는 거 따로 있고 그 코스코는 이제 스위스 시계 대상으로 하는 그런 또 검증 작업인데, 일단 그게 안 돼 있다고 해서 뭐 1호차가 안 맞는 건 아니고 다 뭐 보통 브랜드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네 인증 방식으로 뭐 1호차 몇 초를 하고 나왔다고 막 그러는데, 사실 근데 실제로 막 오버라고 막 그러다 보면, 그리고 시간 지나다 보면 1호차는 항상 바뀌는 거라서 그 항상 막 1호차 2초 이내의 시계라고 해서 항상 2초는 아니고, 그거는 뭐 이제 winding을 또 해줬을 때랑 덜 해줬을 때랑 또 다르고 그런 거여서 그 항상 이게 1호차가 정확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.